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인공지능의 도움으로 자신의 진로 고민 해결하기라는 큰 주제에서 세 번째 내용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총 6가지 단계에서 지난 시간까지는 첫 번째, AI의 도움으로 자신의 진로 고민 해결하기라는 수업의 전반적인 구성과 간단한 평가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았다면, 그리고 두 번째로 인공지능의 도움으로 자신의 진로 고민 해결하기 수업의 첫 번째 차시와 두 번째 차시에 대한 소개를 해보았다면, 이번 시간에는 인공지능의 도움으로 자신의 진로 고민 해결하기 수업의 세 번째 차시에 대한 소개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수업에 대한 소개를 간단히 한 번 더 하자면, 교과서는 동아출판 윤정미 저자의 교과서이며 중학교 3학년 영어 교과서입니다. 해당하는 단원은 첫 번째 단원인 Lesson 1 Follow Your Dream 이고 영역은 Think and Write 부분입니다. 한 단원을 12차시로 구성하였을 때 다섯 번째 차시의 시작부터 한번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재구성한 수업 구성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 수업에서는 그렇다면 과제 완성 첫 번째 차시와 두 번째 차시 수업을 보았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과제 완성 세 번째 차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한 단원 12차시 중에서 일곱 번째 차시이며 이 Think and Write 영역의 프로젝트에서는 세 번째 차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업 내용은 이번 세 번째 차시에서는 AI에게 진로에 관한 고민의 상황을 충분히 설명하고 AI에게 조언을 구하는 내용이 첫 번째 내용이고, 두 번째 내용은 이 AI의 도움을 받아 만화의 결말 부분을 완성하는 활동으로 이 수업 내용을 구상하였습니다. 세 번째 수업 차시 역시 주제는 진로에 관한 고민을 해결하는 만화 만들기입니다. 세 번째 차시의 수업 목표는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만화를 완성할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진로에 관한 고민을 인공지능의 도움으로 해결할 수 있다입니다. 그에 따른 활동으로 첫 번째 활동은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고민에 대한 답을 찾기이고, 두 번째 활동은 인공지능이 제시한 해결책으로 만화 완성하기입니다.
활동을 시작하기 전에 이전 차시에서 만들어둔 만화의 그 종이와 구글 클래스룸에 미리 과제 첫 번째 차시에서 탑재했던 플롯을 준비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이번 차시 수업에서는 인공지능의 활용이 있기 때문에 즉 인공지능의 도움을 받아서 만화의 결말 부분을 작성하기 위해서 활용할 Inflection AI라는 인공지능 사이트의 사용법을 충분히 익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활동부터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활동에서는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고민에 대한 답을 찾는 활동이었습니다. 지난 수업 차시까지 인공지능을 활용하기 전에 만화의 발단, 전개, 위기, 절정 부분까지 모둠에서 창의적으로 조금 내용을 구성하였다면 이번 시간에 이제 만화의 결말 부분을 완성해야 되기 때문에 Inflection AI라는 인공지능 사이트를 활용하게 되었습니다. Inflection AI는 이번 시간 말고 다다음 시간, 여섯 번째 시간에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 예정인데 Inflection AI에 대한 소개를 간단히 하자면 이 인공지능 사이트에는 파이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파이라는 아이는 굉장히 다른 인공지능들과는 조금 다르게, 생성형 인공지능들과는 조금 다르게 감성적으로 조금 발달되어 있는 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고민을 해결하는 활동에서 Inflection AI라는 인공지능 사이트를 활용하게 되었고, 이 파이에게 파이와 대화를 하면서 이 고민을 해결해 나가고, 그리고 파이가 제시해준 고민의 해결책으로 고민의 해결 방안으로 만화의 결말 부분을 완성짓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즉, 첫 번째 활동으로 조금 더 자세히 이제 다시 살펴보자면 Inflection AI의 파이에게 만화 속 주인공의 상황을 설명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미 이전 차시까지 만들어져 있는 발단, 전개, 위기, 절정까지의 만화 속 내용을 충분하게 파이에게 설명할 수 있도록 안내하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핵심인 만화 속 주인공의 고민을 이 파이에게 알려주고 파이에게 해결 방안을 요청하도록 안내하였습니다.
그렇게 한 후에 두 번째 활동으로 이 AI가 제시한, 즉 Inflection AI의 파이가 제시한 해결책으로 만화를 완성해 보도록 안내하였습니다. 이 인공지능의 해결 방안을 참고하여 고민을 듣고 고민에 대한 해결 방안으로 제시한 그 부분을 참고하여 만화의 결말 부분을 완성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과제를 완성한 후에 이제 과제 제출은 마찬가지로 완성된 만화를 구글 클래스룸에 탑재하고 만화를 작성한 그 종이 또한 이제 제출하도록 하였습니다. 구글 클래스룸과 그 다음에 구글 클래스룸에 탑재를 하고 또 종이로 제출하게 한 이유는 이 역시 마찬가지로 이 활동의 과정을 평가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렇게까지 과제를 완성해 나가는 부분에서 이 만화를 설계하고 만화를 제작하고 만화를 완성하는 과정에서 인공지능을 활용하고 이렇게 총 세 차시로 수업을 해오는 과정에서 하나의 팁이 있다면 이렇게 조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이 인공지능의 도움으로 자신의 진로 고민 해결하기 활용 수업에서 팁은 일단 첫 번째 차시에서 자신의 진로에 관한 고민을 조금 깊이 할 수 있도록 충분히 여유의 시간을 제공하였습니다. 단순히 고민, 뭐 그냥 무엇이 고민이에요, 뭐 공부가 고민이에요 라는 정도의 깊이보다는 좀 더 진지하게 학생들이 자신에 대해서, 자기의 모습에 대해서, 자기의 진로에 대해서 충분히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하였습니다. 또한 학생들의 창의성을 끌어내기 위해서 최대한 자유롭게 플롯을 구성할 수 있도록 안내하였습니다. 가장 학생들이 어려워하였던 부분이 설명을 듣고 나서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많이 물어봤는데 자유롭게 하고 싶은 대로 정말 그 고민에 대한 해결 과정만 좀 있으면 된다. 그래서 나머지는 뭐 등장인물이라던가 아니면은 만화 속 이야기 속의 배경이라던가 그 부분들을 자유롭게 다 선택하여서 학생들의 창의성을 굉장히 많이 끌어내는 데에 조금 집중하였습니다. 두 번째 차시에서의 팁은 사실은 이 만화를 처음 이렇게 구상하는 데에 첫 번째 차시를 썼다면 나머지 두 차시 동안 과제 완성의 2차시와 3차시의 총 두 차시 동안 이 만화를 만들어내는 것을 완성해야 하고, 그리고 실제로 세 번째 차시에서는 이제 만화의 결말 부분을 완성하기 위해서 인공지능 사이트를 활용해야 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 두 차시가 굉장히 넉넉하지 않다고 보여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복적으로 강조를 한 것이 이것은 미술 수업이 아니라서 그림을 그리거나 꾸미는 거에 너무 많은 시간을 쓸 필요는 없다. 우리의 목표는 영어를 활용하는 것이고 실생활에서 조금 이렇게 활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읽기 활동에서 진로를 찾아가는 그 사람에 대한 텍스트를 읽었기 때문에 이제 그것을 자신의 생활로 자기의 이야기로 가져와서 나의 고민에 대해서 풀어내가는 활동이기 때문에 그림을 꾸미고 뭐 만화를 색칠하고 오려 붙이고 뭔가 만들어내고 하는 거에 대해서 시간을 많이 할애할 필요는 없다라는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plot을 보지 않고도 만화만으로 내용이 전달이 될 수 있도록 수시 피드백을 제공하였습니다. 이 말은 plot의 내용을 충분히 만화 속에 다 녹여낼 수 있도록 영어의 표현들에서 다 알아차릴 수 있도록 학생들이 만화를 완성해가는 과정 속에서 지속적인 피드백을 제공하였습니다. 그리고 3차시에서는 이제 인공지능 사이트인 Inflection AI를 활용할 때 영어로 당연히 프롬프트를 입력하여 파이와 대화할 수 있도록 안내하였습니다. 이 인공지능을 활용할 때 그 프롬프트 입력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미리 사전에 Inflection AI의 파이와 대화하는 내용을 학생들에게 활동 시작 전에 보여주면서 어떻게 입력을 하고 어떤 식으로 이전의 상황들을 설명을 해주고, 단순히 내 고민은 이거야 라고 프롬프트를 입력하는 것이 아니라 충분한 더 상세하게 자세하게 프롬프트를 입력하면 할수록 더 좋은 해결 방안 혹은 내가 원하는 해결 방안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예시로 들어가며 안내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팁은 인공지능과 대화를 주고받을 때 영어로 프롬프트를 입력하여 대화를 주고받을 때 사전이나 번역기의 사용을 충분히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하였습니다. 그 사이트 자체에서 구글 뭐 크롬을 활용을 한다면 자동 번역의 기능이 있는데 그 기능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영어로 자꾸 대화를 하면서 그 외로 필요한 단어는 사전에서 찾아 쓸 수 있도록, 혹은 사전에서 찾아 쓴 단어를 조금 활용하여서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서 얘기를 하고 싶을 때는 번역기를 활용하여 다시 Inflection AI 사이트에서 영어로 대화를 하고 이 프롬프트를 입력하고 또 대화를 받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하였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래서 이 수업의 세 번째 차시, 즉 과제를 완성해내는 세 번째 차시에 대한 것을 살펴보았다면 다음 시간에는 어떻게 그러면 이 과제를 하는 프로젝트의 세 차시를 평가를 하였고 마지막 그 세 차시를 마무리하는 4차시의 과정에서 평가 부분과 그리고 과제 완성 부분을 조금 더 깊이 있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